안녕하세요. 유튜브 크리에이터 루나예요. 인형뽑기 하기 전에 오셨잖아요. 지금 두 번째죠. 두 번째 하기 전에 일단 탐색을 하기 위해서 왔고요. 일단 이건 예고 티쳐 영상이고요. 좀 이따 와서 한번 해볼 건데 정신없네요. 일단 인형 소개부터 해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저희 동네에 있는 거예요. 역시 여기에는 초밥이 있고, 여기에는 이거 뭐라 그럴까? 곰땡이랑 뽀로로랑 몰라, 닭동산. 여기에는 피카츄. 아이, 꼬부기 한 마리밖에 없어. 일단 인형 자리 위치는 이렇고, 짱구랑 흰둥이. 아, 꼬부기랑 이상해 씨랑 팬텀이다. 이것도 새로 나왔어요. <clears throat> 이거 어디서 많이 보는 핑크톤에 있는 거고, 이거는 저번에 소개해드린 짱.
이거 움직이면 안 돼. 야, 이거 너.
여기는
이거
세트나
옆으로 하고 위로 약간
그리고 이것도 토토로. 여기는 디즈니. 야, 윷놀이 고장났어. 아, 이것도 괜찮은데 이거 탑이층 괜찮은데. 마구잡이에서 하나 산다면 나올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라이언, 포티라이언. 우와, 우와, 카카오. 피치랑 무지랑 이거 뭐야? 이거 흑발. 카카오도 있어. 아, 저 무지 뽑고 싶다. 뽀로로, 번호, 번호, 메뉴, 지방이 있고, 라이언 이거 새로 나왔어. 아, 이것도 한번 시도 이따가 해보고. 근데 탑이고 어정쩡하다. 이쪽으로 좀 재밌습니다. 일단 이따가 영상 찍어서 집에 다시 한번 와보겠습니다. 여기 찍어도 되는 거예요?